그라고 아이 그냥 핸드폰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전 레그박사입니다. 오늘은 저와 리브님,
네?
오늘 제가 찰리찰리 게임을 가져왔는데요. 같이 참여하실 거죠?
네.
어, 시끄러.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. 찰리찰리, 너 거기 있니? 반응이 없어. 어... <laughs>
뺑 쏘다가 연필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없대요. 그럼 다시 할게요. 다시, 다시. 찰리, 찰리, 너 거기 있니? 아, 좀. 제발 좀 no라 하지 말라고 yes 좀 해줘라. 어.
액체 괴물.
오, 이때요, 이때요. 그럼 찰리한테 이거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찰리, 찰리, 너 죽었니? 어... 다른 거 물어보죠, 뭐. 그냥. 이때가 지금 찰리가 있으니까.
제가 한번 물어볼게요.
네.
찰리, 찰리, 너 물고기 좋아해? 안에 봤는데 없군요.
잠깐, 아닌데? 아닌데, 움직일 것 같다, 말다.
물고기 싫어.
어, 다시 해볼게. 찰리, 찰리, 너 사람 죽여본 적 있어?
찰리는 착하네. 어?
오. 찰리, 찰리, 너 액체괴물 무서워해? 야. 찰리, 찰리, 너 액체괴물 무서워해? 싫어해? 좋아해? 찰리, 찰리, 액체괴물 갖고 논 적 있어? 아... 아무런 반응가 없네요. 리고님 한번 얘기해보세요.
찰리, 찰리, 너 배고파?
저기요.
응?
찰리, 찰리가 그런 말을
뭐래요?
아니라는데요? 아, 찰리, 찰리, 너 여친 있니? 아이고. 찰리, 찰리, 민트냥이님과 나, 주황너구리님, 리본님과 함께 계속 크리에이터로 유튜브가 성장할 수 있을까?
아, 감사합니다, 찰리찰리님. 찰리찰리, 나는 그대로 레그박사로 살 수 있을까? 저기요, 안 돼, 안 돼. 안 돼, 너는 싫어. 제발, 제발, 제발. X, yes. 멈추면 나. 응? 렐리 물어보실래요?
아니, 아니야, 괜찮아.
리, 리본님은, 어, 행복할 수 있을까? 나랑, 어, 리본님, 민트냥이, 주황너구리, 불가사리, 모든 멤버가, 어, 친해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? 야, 야, 안 돼!
친해지지 못한다.
나는 잘생길 수 있을까? 미친. 잠깐만, 이거 장난해! 야, 일단 팔 분까지 찍고 그만두겠습니다. 팔 분 너무 많나? 아니, 그냥. 그냥 육 분 정도 찍을게요. 찰리찰리, 이 게임 재밌어? 말 돌지 말고 그냥 소리 줄이고 하겠습니다. 뭔가? 찰리찰리, 너는 소중한 아니었어? 야, 너 아니면 너 많. 아, 그냥 뱅뱅 도네 얘는. 찰리찰리, 너는 행복하게 살고 있어? 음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연비 떨어짐. 찰리찰리, 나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? 헐, 진짜 아닌 것 같은데. 찰리찰리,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?
여러분, 어, 아, 그냥 칠 분에 찍도록 할까, 그냥? 칠 분 할까? 칠 분? 벌써 육 분이야. 네, 여러분, 그냥 여기서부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찰리는 제가 못 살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. 잘 살 거라고. 저는 지금 잘 살 거라고 합니다. 어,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, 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십시오. 그럼 여기까지. 바이바이.